자, 계속해서 구 번 문제 보자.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는 <laughs> 너무 쉽지 않니, 인간적으로? 이건 모든 문제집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유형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안 하려고 하다가 에이 그래, 수포자들은 모를 수 있어. 응? 수포자들은 모를 수 있어. 해보자. 이런 무조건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구 번 문제 보면은 지금 시그마의 성질에 대해서 나와 있는 문제인데 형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자, 두 다항식이라고 볼게. 두 다항식의 곱으로 돼 있어. 그러면 시그마에서, 시그마 성질에서 곱하기 관계 있었어요? 그런 거 절대 없어요. 합 아니면 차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 녀석을 계산을 하려면 전개를 해야 돼. 그럼 얘 전개를 해보면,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자, a의 k, 그 다음에 b의 k, 자, a의 k 곱하기 b, 어, 더하기구나. 더하기 b의 k에다가 자, 플러스 일, 요렇게 계산이 되겠네. 됐지? 그러면 시그마의 성질에서 합하고 차는 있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 요렇게 가면 뭐 나와요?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십삼이라고 있네. 십삼이라고. 그래서 첫 번째 녀석의 값은 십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한 뭉탱이로 볼까? 요렇게 보게 되면 역시 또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 있죠. 첫 번째, 첫 번째 있으니까 자, 얘는 플러스 팔이다. 그 다음에 아, 시그마의 마지막 첫 번째 성질인가? 아무튼 자, 여기 시그마 다음에 안에 식자리에 상수가 들어있으면 얘하고 얘하고 곱해서 튀어나온다. 곱해서 튀어나와. 그래서 얘는 플러스 오 이렇게 나오더라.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이십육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될 겁니다. 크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건 보너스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 무조건 맞춰야 되는 문제. 자, 그 다음에 열 번째 문제인데, 와우! 루트다, 루트! 시그마 루트 공식 혹시 있었니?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단 말이야. 그럼 루트도 무조건 뭐 하라 그랬어? 무조건 분모의 유리화야. 알겠지? 분모의 유리화 꼭 기억해야 돼. 그러면은 자, 보자. 일단 이 시그마 안에 있는 것부터 유리화를 할 건데, 요 녀석 요렇게 돼 있지. 유리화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요? 야, 이건 모르면 안 돼, 진짜 이거는. 자, 위아래에다가 합차 공식을 써서 없애야 되니까 루트의 k 마이너스 루트의 k 플러스 일하고 그 다음에 루트의 k 마이너스 루트의 k 플러스 일, 요 두 개를 곱하면 되겠지. 여기도 곱해요, 여기도 곱해요. 됐죠? 그러면 이 녀석 어떻게 나오겠어요? 자, 밑에는 k 나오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괄호 꼭 쳐야 돼. 괄호 안 치면 망한다. 자, 그 다음에 위에는 그냥 노란색 하나 남으면 되겠네. 루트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 정리 좀 해주면, 자, 보자. 보면 케이케이 날라가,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남지. 마이너스 일. 그럼 얘한테 줘가지고 최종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순서를 바꿀게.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자, 요거 마이너스 루트의 k다 라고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될 거야. 자, 근데 우리는 이걸 구하는 게 아니라 시그마 있는 거 구하는 거였지, 시그마. 그럼 혹시 시그마 루트 공식 없었어요? 없었어요? 뭐밖에 없어요? 시그마 k, k제곱, k 세제곱 이거밖에 없어. 그럼 나머지 어떻게 해? 닥치고 대입! 닥치고 대입이야 그냥. 그래서 대입해보게 되면은 자, k는 일부터 차례대로 대입해보래. 그럼 첫 번째 일 대입했다. 일 대입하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야. 루트 일은 일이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이 대입한 거, 이 대입한 건 뭐예요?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다. 그 다음에 삼 대입해보자. 삼 대입해보면은 자, 루트의 사 마이너스 루트의 삼 뭐 이런 식으로 대입이 가능할 거야. 자, 대입이 가능해서 쭉쭉쭉 더했어요. 쭉 더해서 자, 마지막에는 n까지라고 했으니까 n 대입해보면 루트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의 n 해서 이렇게 등장하게 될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날아가는 거 살펴봐야지. 루트 이 날아가. 루트 삼도 날아가. 이것도 날아가. 됐지? 그럼 앞에서 몇 번째 거 살아남았니? 앞에서 두 번째 거 살아남았어. 그럼 뒤에서도 역시 두 번째 거 살아남아야 돼. 두 번째. 됐니? 그럼 이 녀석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루트에 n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 요거만 남는다는 소리예요. 됐어요? 자, 문제는 뭘 구하라고 돼 있냐면 이게 십인 녀석을 찾아보래. 됐니? 그럼 넘겼어. 넘기면 어떻게 되니? 넘겨서 제곱까지 해버리자. 제곱까지 해버리면은 자, n 플러스 일이 자, 넘겼어요. 백십일이 됐고 제곱했으니까 백이십일이다. 그러므로 n값 찾았네. n값 찾았어요. n값, 아이고 왜 노란색이 왔어? 자, n값은 자, 백이십이다 라고 해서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크게 어려운 거 없죠? 시그마 다음에 루트 있으면 무조건 유리화, 유리화. 오케이. 자, 계속해서 십일 번 문제 볼게요. 십일 번 문제. 자, 십일 번 문제는 단순한 시그마 계산이야. 그러니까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뭐만 주의해야 되냐면, 자, 식을 살펴보자. 식을 살펴보면 얘는 계산이 가능하지. 시그마 K 공식이잖아. K 공식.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역시 가능해. 일 곱하기 육으로 튀어나올 거니까. 됐지? 그럼 얘는 뭐야 도대체? 시그마의 지수식 혹시 들어봤니? 그런 거 없어. 역시 마찬가지. 그런 거 아예 없어. 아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공식이 없을 때 우리가 시그마 어떻게 풀었어? 닥치고 대입이야. 대입하자! 대입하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뭔가 보일 거야. 풀어볼게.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첫 번째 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요거, 요거만 노란색부터 한번 계산을 해볼게. 뭐 하라 그랬어요? 닥치고 대입이에요. 닥치고 대입. 자, 그럼 노란색 부분은 닥치고 대입을 해보면, 자, 일 대입했어요. 이 대입했어요. 그 다음에 쭉쭉쭉 육 대입했어요.
이의 여섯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됐지? 그 다음에 자, 여기다 플러스 여기다 써놓고, 자, 이제 빨간색 잡으러 갈게. 빨간색은 어떻게 되겠니? 시그마 삼 케이야. 그럼 공식 대입 삼 곱하기 이분의, 자, n, n 자리에 지금 육이 들어가 있으니까 육 곱하기 칠 이렇게 쓰면 되겠네. 됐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자, 상수항은 어떻게 나온다고요? 곱해서 나온다고요. 그래서 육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노란색 뭐니? 노란색. 어디서 많이 봤던 건데? 그치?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등비수열의 합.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공비가 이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이 이, 항의 개수 몇 개 더했니? 이거 조심하라 그랬어. 여기 누구 자리라고? 몇 개 더했니 자리에. 몇 개 더했니? 여섯 개 더했다. 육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이 가능할 거야. 그 다음에 빨간색은 뭐 그냥 단순한 계산이니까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자, 약분 좀 할까요? 삼이에요. 구칠에 육십삼이에요. 구칠에 육십삼, 육십구 이렇게 나오겠네. 됐죠? 자, 그래서 계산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마무리하게 되면은, 아이고 계속 부러지냐. 자, 그러면 이의 이의 일곱 제곱 됐어. 이의 일곱 제곱은 얼마니? 백이십팔이야. 백이십팔. 그 다음에 자, 곱했어요. 마이너스 이예요. 얘까지 같이 합시다. 마이너스 이니까 자, 육십칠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 그럼 최종적으로 요거 뭐 계산하는 거 뭐 굳이 해야 되나? 자, 계산해보면은 백구십오라고 답을 구할 수가 있더라. 이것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니까 뭐만 체크하면 된다? 시그마 다음에 이렇게 지수식의 형태가 나와 있으면은 거의 다 백 퍼센트 뭐? 등비수열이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야. 우리가 시험 문제 보다 보면 뭐 수능도 마찬가지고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인데 그림만 나오면 애들이 쫄아. 정말 쉬운 거거든. 그림 문제가 제일 쉬운 거야. 모의고사나 시험 문제 그림 떴다? 무조건 맞춰야지. 그림 떴다? 무조건 맞춰야지. 무조건 맞춰야 되는 문제. 알겠죠? 자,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지수함수가 하나 있고 거기에다가 y축에 평행한 직선 두 개를 갖다 그어버렸어. 자, 그 직선의 이름은 x는 n하고 x는 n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이 지수함수하고 x축하고의 교점들이 지금 발생이 됐는데 교점이 네 개가 발생이 됐어. 이 네 개로 이루어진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됐어요? 그럼 사각형의 넓이 이거 딱 봐도 그냥 연결이야. 그냥 연결했기 때문에 이건 사다리꼴이야. 설마 사다리꼴 넓이 공식을 모르는 건 아니겠죠? 설마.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자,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자, 이분의 일에다가 공식 써줄게. 혹시나 모르는 자들을 위해서. 자, 공식 사다리꼴 넓이에요. 사다리꼴 넓이. 자, 이분의 일에다가 이거 뭐 한글로 써야 되니? 윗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음, 너무 무시하나? 자, 아랫변 곱하기 높이.
기억하고 있지? 어, 혹시나 노파심에 적었어. 그래서 이제 윗변하고 이제 아랫변하고 높이만 찾으면 끝이니까 한번 찾아보자. 자, 이거 어떻게 될까? 요 길이는 지금 높이네. 이게 제일 쉽네. 왜냐하면 여기 누구야? n 플러스 일이고 여기 누구야? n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빼면 되겠지. 빼면 일 나올 거야, 높이는. 됐지? 자, 윗변 갈 건데 윗변은 큐엔의 무슨 좌표니? 큐엔의 y좌표야, y좌표. 그쵸? 그러면 자, 큐엔의 x좌표는 n이었잖아. n이었기 때문에 큐엔의 y좌표는 삼의 n제곱 이렇게 표현 가능하겠지. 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요. 그래서 윗변 찾았어요. 삼의 n제곱이라고. 그 다음에 아랫변 찾아요. 아랫변 역시 마찬가지로 누구의 y좌표예요? q의 n 플러스 일의 y좌표야. 그렇기 때문에 자, x좌표는 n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는 삼의 n 플러스 일. 자, 요게 아랫변의 길이가 될 거야. 그러면 계산해볼게. 자, 사다리꼴 공식 대입합시다. 이분의 일에다가 자, 윗변 삼의 n제곱이었어요. 아랫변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이었어요. 높이 일이에요. 여기까지 됐죠? 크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 여기까지 찾는데. 자, 근데 요거 내가 얘기해 준 적 있지 않니? 지수의 합이야. 내가 이거 묶을 거거든? 자, 그럼 어떻게 묶는다 그랬어 얘는? 차수가 낮은 새끼로 묶으면 돼. 낮은 새끼. n이 낮아요? 지금 n 플러스 일이 낮아요? n이 낮죠, n이. 그럼 n이 낮기 때문에 자, 얘를 어떻게 묶을 거냐면은 쓱 가서 이분의 일에 삼의 n제곱으로 묶을 거예요. 삼의 n제곱으로. 그러면 앞에서 뭐 남겠어요? 일 남고요. 뒤에서는 삼 남아요. 여기까지 됐죠? 그럼 요거 정리하면 자, 밑에다 아, 여기다 써야겠다. 자, 하나만 더 정리를 하면 이거 사니까 약분돼 가지고 자, 이 곱하기 삼의 n제곱이라고 해서 우리는 에스엔을 드디어 찾아낸 거야. 알겠지? 자, 에스엔을 찾았으니까 다음 작업 시작해야죠. 요 녀석 구하래요, 요 녀석. 자, 요거 찾았어요, 요거. 시그마 식을 하나 찾았어요, 식. 식이 무슨 식? 지수식이야. 어떻게 한다고? 탁치고 대입. 십일 번처럼 탁치고 대입이야, 탁치고 대입. 그러면 자, 첫 번째, 아, 첫 번째 항 하기 전에 요 식 보고 공비가 뭐겠니? 공비는 당연히 삼이겠네. 그쵸? 그럼 공비가 삼이니까 자, 저 합, 요 녀석 시그마 합은 삼 마이너스 일분의 자, 첫 번째 항 어떻게 돼요? 첫 번째 항 n 대신에 일 대입한 게 첫 번째 항이겠지? 그럼 육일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공비는 당연히 삼이라고 했으니까 몇 개 더했니? 일에서부터 n이면 몇 개 더했니? n개 더했어, n개. 이렇게 판단이 되겠네. 됐죠? 그래서 이게 오백보다 큰 거 찾으란다.
됐어요? 그럼 약분할 거 약분할까요? 자, 이 나오고요. 여기 삼 나오고요. 자, 그럼 슉슉 곱하면 삼에 n 플러스 일 나오겠고, 그 다음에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야. 넘겼어? 플러스 삼 됐으니까 오공삼 떴다. 오공삼이 떴네, 오공삼. 음. 자, 그러면 삼의 제곱수들 중에 오백삼보다 큰 녀석을 만족하는 n의 최소값을 찾으래. 자, 우리가 딴 건 몰라도 팔십일은 알지? 구, 구, 팔십일, 삼의 네 제곱이야. 그럼 거기다가 팔십일에다가 삼을 하나 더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백사십삼이에요. 아직 작아요. 자, 거기다 삼을 하나 더 곱하면 뭔진 모르겠지만 얘보단 크겠지. 됐니? 그럼 뭐가 되겠어요? 여기가 뭐가 되면 점점 커지는 거야? 처음으로 커지는 거야? 삼의 여섯 제곱, 여섯 제곱이야. 그래서 n 플러스 일이 여섯이 돼야 되기 때문에 n값 찾았다. n값은 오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림 문제 나오면 개쉬워. 완전 쉬운 거야. 쫄지 마.